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제 일요일 잘 드시셨나요? 아침에 약간 흐린 듯 하더니 날씨가 어제는 많이 덥지도 않고 많이 좋았던 것 같죠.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코로나 서서히 이제 많이 진전이 되고 거리두기도 많이 없어지고 조만간에 이제 외부에서는 마스크를 이제 벗어도 되는 그런 시절이 올 것 같아요. 2년 이상 동안 우리 구독자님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그래도 우리 그 농장은 사실 이제 코로나의 영향을 크게 안 받았다고 보는 게 다 오픈이 돼 있고 개방이 돼 있고 또 식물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 코로나에 대한 큰 영향은 없이 지나간 듯 합니다. 외부에 나갈 때 좀 불편하고 그래서 그렇지. 오늘 월요일 지금 보시는 제라늄 쭉 한번 구경하시고요. 마지막에 제라늄 판매 영상 나갈 거고요. 자, 오늘은 금에 대한 이제 판매 영상 나가기 전에 금에 대한 이제 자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금을 많이 또 구입하시고 금에 대한 궁금증도 많으시고 많이 또 해소됐으리라 봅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금은 공부할수록 어려운 게 금이니까 오늘 또 한 가지 팁과 이제 작은 사이즈에서부터 이 대품으로 자라는 이제 마리아, 우리 88 마리아 금 이렇게 한번 쭉 소개시켜 드리면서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오늘 보내는 자, 금 시간 보내고요. 그리고 다육이 또 판매 영상 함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날씨가 이렇게 좋아지고 계속 연일 벌써 이제 조금 있으면은 여름 걱정을 해야 될 때죠. 여름 걱정하기 전에 우리 다육이들 한번 쭉 한번 보시고, 자, 금에 대한, 자, 이게 888 마리아 대품이죠. 대품으로 가기 위한 전에 이제 한번 이렇게 쭉 보시고 이제 설명은 저쪽에 가서 설명드리고 판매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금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자, 이쪽에도 지금 이제 그 전에 이제 실생 해놨던 아이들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죠.
자, 이제 물도 잘 먹고 잘 들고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88 마리아, 888 마리아, 요거는 이제 완전 쪼꼬미들을 금을 이제 선별을 하기 위한, 자, 이제 모판에 심어서 이게 키우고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 어린 작은 사이즈들을 이렇게 키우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얼굴이 나타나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변합니다. 예, 좋은 쪽으로 가는 것도 있고 조금 도태되는 것도 있고. 자, 이렇게 어린 얼굴을 한번 보시고, 자, 이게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이제 화분에 옮겨서 이제 1년 정도 자라면은 이제 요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자, 요 사이즈가 1년 자라서 요 사이즈가 되고, 이 사이즈가 이제 1년 정도 자라야지 또 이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가 되고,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은, 야, 굳어졌죠? 지금 이 사이즈 큰 거와 이거와의 차이는 지금 이 큰 거보다 그 뒤에 있는 게 나이는 더 먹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키우면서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얼마나 잘 굳혀서 키우느냐. 지금 여기서 보면, 자, 요게 아까 그 작은 것들이 자라서 이제 1년 차, 이렇게 한 6개월 정도 더 자란 거, 요게 더 6개월 정도 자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한 2년 정도 더 자란 거. 자, 이런 식으로 가는, 자, 888 마리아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잘 아시겠죠? 단계가 요런 단계로 올라가고, 자, 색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예, 지금 다시 한번 이쪽 걸 보여드릴게요. 자, 요 사이즈가, 요 사이즈에서, 요 사이즈로 가는 중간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 중간 사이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사이즈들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색이 변해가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아주 아주 두드러지게 금이 확 나타나는 건 없지만 사이즈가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자, 이 888 마리아, 지금 이렇게 보면 금이, 자, 이렇게 돌고 있죠. 자, 요게 시간이 가면은 조금 더 좋아지는 것도 있고, 자, 이렇게까지 가기까지의 시간이 거의 이제 1년이 걸린 겁니다. 거의 1년. 이렇게까지 가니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지금 크기가 커질수록 커질수록 이 대품이 되기까지, 여기서 이제 더 큰 대품이 되기는 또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요. 자, 금이 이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오래 걸리고, 자, 요거 888 마리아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것들. 자, 이게 얼핏 보이기에는 완전 A급은 아니고요. 이제 이게 자라면서 이제 속잎장이 돌기 시작하는 그런 품종으로 우선 사이즈는 지금 요게 지금 4호분, 3.5호분. 예, 사이즈가 지금 화분 사이즈가 약 지금 10cm 되는 화분 사이즈입니다. 사이즈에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자, 큰 거는 어떻게 보면 금이 많이 많이 발전이 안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작은 거는 금이 그만큼 많이 발전됐다는 거. 똑같은 아까 그 모판에 있는 똑같은 아이들을 옮겨 심은 건데 조금 빨리 자라는 게 있고 좀 덜 늦게 자라는 게 있습니다. 늦게 자라는 거는 금이 어떻게 보면 좀 더 화려하고 좋다는 얘기거든요. 자, 요거는 지금 자, 888 마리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좋으니까 우선 해가지고 요건 개당 10만원에 드리고요. 자, 개당 10만원. 근데 이거는 지금 하나보다는 이제 두 개, 혹시 이제 그 한 개 판매하기보다는 자, 두 개 했을 때 15만원. 자, 요거는 특징이 있는 서로 틀린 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두 개에 15만원 하면은 75,000원 거리죠. 자, 75,000원 거리에 자, 이렇게 큰 금을 받아서 공부도 하고 종자로 키울 수 있는, 자, 그래서 요건 또 하나 더 추가해서 만약에 3개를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은 5만원 추가해 가지고 3개에 20만원. 자, 이런 가격 없죠. 자, 3개 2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금이 아직은 덜 발현된 금이고 사이즈는 아주 좋고 절대 죽을 리 없고요. 자, 이거 갖고 공부도 하시고 늘리고 할 수 있는 자, 888 마리아입니다. 옆에 철화도 있죠. 금철화. 자, 오늘은 자, 3개 세트에는 20만원, 2개는 15만원, 하나만 구입하셔야 된다 그러면 10만원.
자, 이보다 싼 마리아가 없죠. 변해가는 과정 공부도 하시고, 자, 지금은 이게 금이 뚜렷하게 뚜렷하게 많이 나타나지는 않지만, 군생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금이 잘 돌고 있는데, 이쪽에 조그만 거는 금이 있는 듯 마는 듯. 자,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금이, 자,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선명해지겠죠. 물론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거의 이 품종들은 많이 안 좋아지는 품종은 제가 안 보내주고요. 발전이 되고 좋아지는 품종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구입하시면 10만원, 두 개 15만원, 세 개 20만원. 자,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금 잘들 보셨죠? 자, 가격대도 좋고, 자, 낱개 가격은 어떻게 제가 저렴하게 못 드리고 두 개, 세 개 하시면은 아주 좋은 가격에 제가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금시장이 후끈 달아올라 있어 가지고 일반 우리 창이 어떻게 보면 그 다육 중에 보기 가장 예쁘고 가장 멋지고 다양한 <clears throat> 색깔의 다양한 모습의 창이 있습니다. 요즘 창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주춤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관심을 약간 덜 갖는 부분인데, 결국은 또 시간이 가면은 창 쪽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약 20년 동안 키워오면서 또 판매를 하면서 또 유통을 하면서 느낀 건데, 결국 또 창으로 돌아오시더라고요. 좋은 창은 꾸준히 보고 꾸준히 하셔도 괜찮고요. 자, 그래서 바로 이제 금 한번 제가 제대로 아주 가격 저렴하게 한번 해드렸고요. 자, 이것도 판매 영상 바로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루시입니다. 루시. 색이 엄청 잘 빨갛게 잘 익었죠. 자, 루시 15,000원이고요. 자, 루시 15,000원입니다. 요것도 끝까지 다 보시면은요, 어떠한 선물이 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 끝까지 한번 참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라우치스. 자, 라울과 아메치스의 교배종. 자, 얼굴이 한 3두 이상 되는 다 자연군생입니다. 자, 이제 목대가 생기기 시작했죠. 자, 라우치스. 라우치스는 15,000원.
자, 이렇게 예뻐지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라우치스. 자, 그래도 하나 정도 품어볼 만한 품종이죠. 이것도 15,000원. 라울과 아메치스의 교배종입니다. 라우치스. 두 개의 그 장점만 많이 닮았죠. 15,000원. 많이 봐왔던 거죠. 먼디철화입니다. 먼디철화 그 전에 얼마씩 판매됐든지 됐는지 우리 구독자님들 더 잘 아시죠? 자, 사이즈가 10cm 화분 넘는 게, 자, 철화가 지금 다 넘쳐났습니다. 넘쳐서. 자, 먼디철화. 빨개지는 먼디철화. 먼디철화도 15,000원. 자, 15,000원입니다. 얼음별. 요거는, 자, 얼음 형태의 맑고 투명한, 예, 굳어지면 색깔이 나는 아주 환상적인 색감을 갖고 있었는데 요즘 자라느라고 많이 좀 풀렸네요. 자, 얼음별. 얼음별도 고급종이 상당히 좀 비쌌던 건데, 자, 2만원. 얼음별 2만원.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맑은 톤으로 빛이 나는 얼음별 2만원. <clears throat> 자, 이건 파이어 필라입니다. 파이어 필라 자연군생이고요. 요거는 지금 13cm 화분에 넘쳐나고 있는 파이어 필라. 이건 3만원입니다. 3만원. 완전 색이 아주 붉은색의 자연군생 파이어 필라 3만원. 자, 이건 소베르 말간. 자, 뿌리가 내려서 이제 탄력을 받으니까, 자, 색이, 예, 푸른색으로 변하고 있죠. 푸른색이라든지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스타일의, 요게 색이 들면은 맑은 색의 투명한 색으로 변하죠. 소베르 말간. 자, 이건 얼마씩 팔았는지 아시죠? 자, 오늘 지금 파이어필라, 뭐 얼음별, 파이어필라 3만원, 5만원 이상이면은 구매하시면은 소베르 말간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소베르. 지금 가격도 좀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데 거기에 소베르 말간 하나씩, 5만원 이상일 때 소베르 말간 하나씩 선물로 드립니다. 자, 파이어필라는 3만원, 얼음별 2만원, 자, 먼디철화 15,000원, 라우치스 15,000원, 루시 15,000원. 자, 오늘 요거에 한해서 루시, 라우치스, 먼디철화, 얼음별, 파이어필라, 여기서 5만원 이상일 때만 소베르 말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옮겨서 저쪽 한번 가면서 이제 유럽 제라늄 이제 요쪽 다이에 있는 거 말고 이쪽 다이 거 판매 영상 한번 제가 보내드린다 그랬죠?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여기 지금 송봄비는 이 꽃대가 지금 물리고 있죠? 송봄비. 그 다음에 마담 살롱, 무늬가 있는, 자, 팬시 계열의 무늬가 있는 마담 살롱. 이거 꽃은 주황색 꽃이 피는 마담 살롱입니다. 그다음에 송알송. 요거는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품종은 송알송. 그 다음에 인디안 듐. 자, 이렇게 무늬가 상당히 짙죠. 아주 사이즈도 큰 인디안 듐. 그 다음에 알렉시스. 그 다음에 엘스티니나 해서 이렇게. 자, 요거는 7cm 화분에 있는 6종입니다. 6종. 자, 요 6종 세트로 해가지고 4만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4만원씩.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쪽 것도 이제 꽃대들이 올라오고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자리 잡고, 예, 문제가 있는 것들은 뽑아내고, 가끔 죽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자, 판매 영상은 이거로 마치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clears throat> 자, 요즘 이제 날씨도 이제 완전히 풀린 거 아니에요. 완전히 풀렸으니까 이제 밖에 코로나 좀 있으면 해제가 될 거고, 예, 밖에 많이 이제 나들이도 가시고, 자, 가까운 농장도 나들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아까도 바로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예, 품종이 한쪽으로 너무 집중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전 영상에도 그렇고 소신을 갖고 준비를 해서 하십시오 했잖아요. 물론 이제 아주 저가의 품종도 예쁜 건 괜찮습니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키워보시면서 거기에서 나하고 맞는 품종을, 내가 좋아하는, 진짜로 좋아하는 품종을 선택해서 잘 키우시는 게 괜찮고요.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만 하신다 그러면 투자 목적에 맞는 다육이를 선택해서 재테크 하시면 됩니다. 짧은 시간에 결과를 바라지 말고 긴 시간, 최소한 2년 3년입니다. 최소한 2년 3년이 지나야지 조금의 결과물도 나오고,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하시면은 크게 실패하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요거로 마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